뿌리, 기초, 바탕이라는 건데요. 왼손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위에 빡! 뿌리, 뿌리. 이게 뿌리 모양이 뿌리가 확 자라는 모양이죠. 뿌리. 어떤 나무에 뿌리가 있다, 뭐 기초가 된다, 뭐 기반이 된다라는 뿌리. 나무 진짜 뿌리를 나타냈죠. 뿌리. 뿌리, 기초, 바탕이라는 건데요. 왼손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위에 빡! 뿌리, 뿌리. 이게 뿌리 모양이 뿌리가 확 자라는 모양이죠. 뿌리. 어떤 나무에 뿌리가 있다, 뭐 기초가 된다, 뭐 기반이 된다라는 뿌리. 나무 진짜 뿌리를 나타냈죠. 뿌리. 뿌리, 기초, 바탕이라는 건데요. 왼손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위에 빡! 뿌리, 뿌리. 이게 뿌리 모양이 뿌리가 확 자라는 모양이죠. 뿌리. 어떤 나무에 뿌리가 있다, 뭐 기초가 된다, 뭐 기반이 된다라는 뿌리. 나무 진짜 뿌리를 나타냈죠. 뿌리.